AI로 관통하기 위해서는 엔비디아를 다 거쳐야 되잖아요. 그래서 엔비디아가 대장주고 이 대장주가 부러지면 그냥 장은 그것이 아무리 삼성전자 하이닉스라 하더라도 엔비디아가 부러지면 이제 답은 없을 텐데, 그러니까 한동안 조정이 될 텐데 지금 엔비디아가 어떻게 보면 이제 등락이 이렇게 있지만 큰 파동에 이게 고점대에 있어요. 옆으로 지금 한 3, 4개월 동안 옆으로 횡보하고 있거든요. 지금 한 150조 넘었어요, 이제.
넘습니다. 지금 165조, 170조까지 왔어요.
<laughs> 그럼 이제 막 200조까지 갈 수도 있겠죠.
컨센서스. 예. 예.
자, 그런데 애널리스트 이익 전망, EPS 전망을 계속 올리는데 주가는 계속 멈춰 있어요. 이러면 이제 고점 신호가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호재에 주가가 반응하지 않는 거. 왜냐하면 주가의 바닥 신호는 악재에 주가가 더 이상 떨어지지 않는 게 바닥 신호거든요.
예.
그러면 애널리스트들이 또 이익 전망을 지금 150조, 60조에 근접하는데 언제 이익 전망을 또 언제 올릴까를 상상해 보면 늘 분기 실적 발표 직후에 애널리스트들이 다시 연간 forecasting 2026년, 27년을 다시 조정하잖아요.
네.
그것은 이제 애널리스트의 루틴이고 그 업계의 그냥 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4월 달엔 당연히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EPS의 상향 조정이 돼요. 이익 전망이. 7월 달엔 당연히 조정되죠. 그래서 4월하고 7월에 야, 이게 이제 고점 부근에 왔으니까 아니면 수익률이 더 좋은 종목들이 있으니까 다른 쪽에 눈길을 돌려보자. 이 판단을 대략 한 4월하고 7월, 아마 10월까지도 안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특히 로테이션이라는 측면은. 그래서 왜냐면 워낙 빠르게 오르고 있으니까.
네.
그래서 이 분기 실적 어닝 시즌 때 4월하고 7월에는 반드시 한번 진짜 반도체로 계속 내가 갈 거냐를 한번 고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아까 조금 이제 어려운 거 질문을 제가 좀 하고 싶은데 아까 PER 프리미엄 우리 이제 조 대표께서 이제 그때 아이디어를 아주 끝내주게 냈는데 최근에 보니까 BofA에서 어떤 사람이 이제 얘기를 했는데 지금 보면은 또 아마존이 됐든 마이크로소프트가 됐든 뭐 메타가 됐든 capital expenditure를 엄청 많이 해요.
네네네. 네네네. 네. 네네. 네네.
시설 투자를 막 하는데 금년에 더 하겠다는 얘기잖아요.
네네네.
그 얘들이 보니까 아주 자본 집약적으로 그래서 옛날에는 컴퓨터하고 노트북만 있으면 그냥 다 됐었잖아요.
네네.
근데 지금은 갖다 데이터 센터 막 때려 짓고 에너지 갖다 필요하고 막 이런 산업으로 바뀌어 버렸고 또 삼성전자, SK하이닉스는 옛날에 돈 벌기 무섭게 시설 투자 계속 쏟아붓는 회사하다가 지금은 시설 투자를 좀 그렇게 많이 안 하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
돈을 엄청나게 벌어.
네네.
그 완전히 이 양쪽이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PER 프리미엄이라고 했는데 그래서 M7 그 저기 시설 투자 많이 하는 데는 좀 valuation이 좀 내려와야 되는 거 아닌가?
네네. 네.
그리고 이렇게 시설 투자를 덜 하면서 가격 올라가는 걸 다 향유하고 있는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는 valuation이 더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 왜냐하면 아까 프리미엄 말씀을 하셔가지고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건데 어떻게 보세요?
예, 예, 예.
지금 말씀하신 대로 뭔가 실체가 있잖아요. 뭐 금캐로 가면은 곡괭이랑 뭐 삽은 쓴다면서요. <laughs> 그래서 결국은 그 AI의 그 이제 땅 따먹기 싸움 99년 2000년하고 똑같죠. 인터넷을 누가 예를 들면 과점할 거냐. 그래서 땅 따먹기 싸움을 하는데 거기 하드웨어는 당연히 깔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반도체는 계속 공급이 돼야 되고 그래서 쇼티지가 나니까 이게 실체가 명확하죠. 그런데 뭐 800조, 900조 AI 데이터 센터 만들어서 AI 서비스하고 뭐 챗GPT랑 막 계속 경쟁하는데 거기서 캐시를 어떻게 끌어당길 거냐. 우리가 챗GPT를 지금보다 예를 들면 개인들한테 뭐 5배, 기업들한테 2배, 3배씩 받을 거냐에 대해서 그게 불확실할 때마다 장은 흔들릴 거예요.
네.
그래서 앞단에서는 흔들리고 뭐 이런 거죠. 애플의 아이폰하고 삼성의 갤럭시 처음에 스마트폰이 나왔을 때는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했죠. 야, 애플리케이션 만드는 회사들이 진짜 돈을 벌 거다. 근데 앱만 만드는 회사들은 돈 못 벌었죠. 하드웨어 만드는, 이 폰을 만드는 회사들이 돈을 벌었죠. 마찬가지로 인터넷도 마찬가지죠. 인터넷 닷컴만 무조건 만들면 서비스만 하면 돈을 벌 거다. 다 대부분 망했죠.
네.
그냥 인프라, 하드웨어를 까는 데들이 계속 버티고 살아남고 돈을 벌었죠.
인프라 플랫폼 이런 데가 돈을 벌고.
예, 그런 측면에서 중간중간에 시차랑 렉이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왜냐하면 인허가도 나야 되고 공장 부지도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다른 어떤 물류에서 중간에 차질도 생길 것 같고 가장 예를 들면 그 기본적인 인프라는 이제 반도체라는 하드웨어가 있지만 전기가 필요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전력 산업도 굉장히 앞으로 추세가 계속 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유망한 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자, 대표님 올해 그러니까 반도체는 쭉 가는 거고 거기에 조선, 방산, 조방원
네네. 네네.
이렇게 좋게 보시는 건데 지금 반도체는 공급이 절대 부족이잖아요, 지금.
네네.
그러다 보니까 그 SK하이닉스, 삼성전자의 몸값이 더 globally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환경이긴 한데 오늘 아침에 어디 레거시 미디어 기사를 보니까 너무 이제 공급 부족이 쇼티지가 있다 보니까 글로벌 AI 기업들이 이제 쳐다도 보지 않던 중국 반도체, 중국 메모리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고 그 중국 반도체 메모리가 무섭게 질주하고 있다.
네. 네. 네네네. 네. 네네.
그리고 그 중국 반도체의 성장세가 한국 반도체 시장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 뭐 이런 기사가 났어요.
네네.
그런 건 좀 어떻게 보세요?
예전에 그 하이닉스 뭐 그 우시인가요? 우시 공장서부터 뭐 중국 반도체들 따라온다. 저런 것 같아요. 그 알 수가 없죠. 그 다음에 예전에 조선사들 그 거제도를 놀이공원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아이디어 몇십 년 전에 나온 거예요. 중국 조선사한테 밀린다고.
아, 그런 기사 많이 났었죠.
예, 근데 뭐 이순신의 후예들이 어떻게든 다 <laughs> 여기서
밀린다는 거.
음.
살아남더라고요. 삼성전자 작년 한 상반기 때 보죠.
아,
삼성전자를 들고 있으면 약간 여긴 덤이었죠. 그죠? 그런데 결국은 이렇게 되잖아요. 그거는 과거에 애니콜이 나올 때 또 스마트폰이 터치감이 나올 때 결국은 위기를 계속 돌파해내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삼성전자의 시간이 왔죠.
음,
그래서 분명히 가능성은 있습니다. 중국의 딥시크가 나왔을 때 미국의 예를 들면 그 관련 주식들이 출렁했잖아요.
음,
그런 것처럼 중간중간에 분명히 이 맞바람들은 있을 텐데 지금 뭐 거기까지 생각하고 주식을 다 팔아놓고 우리 안 될 거다 이런 거 우려감을 쓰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음. 네, 네.
아까 말씀드린 가장 눈에 보이는 지표 오라클의 주가를 본다, 아니면은 그냥 그 빅테크 혹은 M7들의 실적이 떨어지기 시작하더라, 아니면 CAPEX를 줄인다. CAPEX는 줄인다는 거는 사실 좋지 않은 신호인 것 같아요. 주식시장에는. 예.
네.
그 개별 기업들의 어떤 그 캐시 플로우나 수익성에는 좋겠지만 전 세계 전체 증시에는 좀 좋지 않을 것 같아서 그런 신호들을 보면서 이게 조금 투자 전략을 짜는 게 좋지 않을까.
네.
지금은 그 과도한 비관은 오히려 조금 투자 기회를 잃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CAPEX 자본 지출 투자를 늘리는 것이 그게 증시에는 호재로 인식되겠죠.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맨 앞단에서 그런 어떤 AI 서비스를 하는 기업들은 뭐 너무 늘리면 이건 과잉 투자라고 얘기를 하고, 줄이면은 뒷단에서 뭔가 이제 결국은 1, 2년 뒤에 올 게 온다 이런 식으로 생각해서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렇다고 하면은 지금 이제 지난 금요일 날 미국 시장 보면 엔비디아 주가 엄청나게 오르지 않았습니까?
네네. 네네.
오늘 이제 녹화하는 월요일인데 오늘 우리 삼성전자 하이닉스 많이 올랐는데 엔비디아는 뭐 버블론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과거에 보면 뭐 시스코라는 이런 회사도 있었고 한데.
그 시스코는 진짜 제 여기 책에도 나와 있는 차트인데 일단 시스코가 부러지면서 나스닥서부터 이제 미국의 주가가 부러졌는데 정말 처참했죠. 그 IT 거품, 그 밀레니엄 버블이 이제.
IT 버블 때 말이죠.
근데 시스코라는 건 사실 인터넷의 대명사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AI로 관통하기 위해서는 엔비디아를 다 거쳐야 되잖아요. 그래서 엔비디아가 대장주고 이 대장주가 부러지면 그냥 장은 그것이 아무리 삼성전자 하이닉스라 하더라도 엔비디아가 부러지면 이제 답은 없을 텐데, 그러니까 한동안 조정이 될 텐데 지금 엔비디아가 어떻게 보면 이제 등락이 이렇게 있지만 큰 파동에 이렇게 고점대에 있어요.
음,
옆으로 지금 한 3, 4개월 동안 옆으로 횡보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다시 level up이 돼야지 이것이 레벨 다운돼서 흘러내리기 시작한다.
음.
그러면 아무리 이것이 1, 2년 혹은 2, 3년의 호황이라도 조금 경계심을 갖고 주식을 조금 줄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럼 시스코하고 비교할 때 그 전철을 밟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는 건가요?
지금은 그 실체가 너무 명확해요.
예.
그 닷컴 버블보다. 그래서 저의 여의도의 그 투자 전략의 스승이 또 한 분 계시는데 그분이 이제 말씀을 해주시기를 지금 99년, 2000년에 그런 어떤 기술 혁신과 광풍의 정도가 아니라 1910년대, 20년대와 오히려 더 근접하는, 그때는 이제 포드의 자동차 뭐 컨베이어 벨트도 나왔고 어떤 생산성의 혁명이 나와요.
음.
그러니까 인간을 교체하는 거죠. 지금 AI라는 게 사실은 사람을 많이 교체하면서 생산성을 비약적으로 올리잖아요. 그러니까 고용 지표가 굉장히 안 좋아도 주가가 예를 들면 한 2, 3년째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요.
예, 예.
그래서 그때랑 비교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그렇게 이제 조언을 해주시는데 99년, 2000년보다는 분명히 실체가 강력한 것 같습니다. 지금 특히 기업의 실적이라는 부분.
음.
음.
예.
그때와 같은 버블은 아니다 이런 말씀이죠. <laughs> 지금은.
버블은 계속 생겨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이상한 얘기로 들을 수 있을 텐데 코스닥이 어떻게 3000이 갈 수 있을까요? bottom-up으로 보면 이게 그림이 잘 안 그려져요. 누가 올리죠?
저도 그래서 저도 상당히 비관적으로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어쨌든 뭐 좀비기업 없애고 뭐 동전주 없애고 뭐 이렇게 저렇게 한다고는 하는데 저도 아직까지는 확실하게 그림을 그리기가 힘들더라고요, 아직.
예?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지수라는 거는 어차피 이걸 다 합쳐놓은 거잖아요.
음,
가중치가 있지만.
네.
그래서 까먹는 애들, 그러니까 반평균을 높여야 되는데 반에서 이제 계속 점수를 까먹는 애들, 점수가 낮은 애들 빼버리면 반평균이 높아지죠.
음,
뭐 그래서 갈 수는 있어요. 근데 그것을 한꺼번에 너네들 코스닥에서 퇴출시킬 거야. 이렇게 해서 수백 개를 날려버릴 수가 없잖아요.
네.
음,
그러면 과연 어떻게 올릴 거냐. 그래서 이제 중간중간에 시나리오랑 뭐 정부의 정책들 이렇게 보면은 무형자산에 대한 얘기가 있죠.
네.
무형자산을 가지고 그것을 뭐 코인하고 연결시키고, 일단 무형자산 얘기가 나오면서 약간 기분이 살짝 좀 언짢아지는 거죠.
네. 저는 좀
왜냐하면 99년, 2000년에 무형자산의 거품들이 굉장히 커집니다.
음,
그래서 3천은 모르겠어요.
네, 네.
3천은 저도 저의 혜안으로는 그림이 전혀 안 그려지고요. 근데 굳이 이제 제가 딱 코스닥 3천 했을 때 제 머릿속으로 바로 떠오른 게 2014년 하반기랑 2015년 상반기에 후강통 생각나세요?
네, 그렇죠.
예, 중국 증시가 2007년 10월까지 상해 종합지수가 6,600까지 갔다가
음, 그렇죠.
음.
이제 2008년 금융위기 때 폭삭했잖아요. 그렇게 한참 가다가 2012년서부터 중국의 GDP가 8% 이하로 하회해요. 근데 중국 시장은 이제 별로 그 세계 중심이 아니에요. 그래서 중국이 지지부진하고 있는데 이제 거래 제도를 바꿉니다. 그래서 홍콩하고 상해랑 교차 거래를 만드는 후강통을 만들면서 중국 증시가 급등해요.
음, 음,
2015년 상반기까지. 그런데 그 바닥 대비 고점이 한 2배 가까이, 2배 정도 전후로 오르고요. 그때 뭐냐면 내국인 자본들, 중국인 자금들이 그냥 쏟아진 거예요.
네.
우리도 보면은 코스닥이든 지금 자본시장이 코스피 5천, 코스닥 3천 이런 게 나오는 게 머니 무브가 굉장히 강력하잖아요.
음,
주식을 안 하던 사람들. 사실은 어떻게 보면 다 내국인, 한국인 자금이에요. 그래서 본질이 같다라고 보면 대략 코스닥이 9천에서 혹은 1000에서 시작했냐? 1000에서 시작했다고 만약 보면 그러면 2배 2000. 그래서 코스닥 2000 근처에 갈수록 가까이 만약에 간다. 그때까지는 별로 걱정 안 하고, 왜냐하면 정부의 정책 의지도 강하고 세제, 배당, 뭐 드라이브가 굉장히 강력하잖아요. 그리고 한번 보여줬고 사람들의 신뢰도 강하고 별다른 투자 방법도 없고. 그런데 코스닥이 한 1800 넘어가면 조금 경계심을 가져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은가 생각합니다.
음.
음.
어쨌든 뭐 AI 코스닥 이제 좀 뒤로 하고, 자, 이 사이클 투자 법칙 이 책에 뭔가 좀 비법 같은 거 좀 숨겨놓은 거 좀 있으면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뭐 이렇게 주도주 같은 거 찾는 거 좀 없어요, 이 안에?
주도주는 이제 뭐 대표님, 두 대표님서부터 워낙 그 유튜브 활동하시는 분들이 주도주를 잘 찾고 이미 주도권을 가진 주도주가 계속 주도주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냥 맨 뒤에 가보시면은 몇 월 달에 뭐가 올랐다, 몇 월 달에 뭐가 올랐다 이렇게
네.
음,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3월 달에 이상하게 왜 현대로템이 왜 올랐지? 이유는 저도 몰라요. 그래서 제가 제미나이랑 이제 그 클로드한테 물어봤어요. 혹시 현대로템이 3월 달에 수주 발표할 가능성이 있겠어? 근데 뭐 걔네들 이제 지어낸 거겠죠. 그래서 뭐 또 개연성도 좀 얘기를 해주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이유는 그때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분명히 몇 개 종목 중에서는 분명히 계절적 특징이 있는 주식들이 있습니다.
음,
제가 예전에 그때도 아마 그 대표님 밑에서 일할 때였는데 4분기엔 제약주를 사라. 그래가지고 국내 펀드 매니저들이 그 자료에 대해서 되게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10월, 11월 이게 계절적으로 이상하게 제약 바이오주들이 강해 왔어요. 그때 그때는 우리가 이 여의도 업계 신약 컨퍼런스 뭐 이런 것들을 별로 이제 잘 모를 때였는데 뭐 유한양행의 한미약품이라는 배당도 있었고 MSCI의 편입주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그런 계절성이 있는 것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이클이라는 거는 뭐 기술 혁신에 굉장히 긴 사이클도 있고 또 반도체처럼 짧은 사이클도 있지만 그 중간에 조선이라든지 뭐 이런 사이클도 있지만 이런 어떤 월간 사이클 주기도 패턴도 분명히 그 찾아낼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잘 찾아보시면 돼요.
음,
그 개인 투자자들한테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상하게 주식시장은 어떻게 보면 공정한 게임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부지런한 분들이 돈을 벌 기회가 높아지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감독원 전자공시도 자주 보시고 거래소 공시도 자주 보시고 실적 발표 일정도 자주 보시고 그 조선사들이 수주가 없다가 터지기 시작한 게 2021년부터예요.
음,
근데 조선주가 시장의 주도주가 된 건 2023년, 한 2년 정도 뒤에 나와요. 전자공시에는 어차피 2021년서부터 수주 발표가 계속 있었어요.
네.
그리고 한국카본이라는 주식 있죠. 한국카본이라는 주식이 있는데 이제 그 카본 파이버를 만드는데 이제 플라스틱 같은 건데 낭창거리는 부러지지 않고 낚싯대나 아니면 골프채 이런 데 용도로 사용했는데 조선사한테 막 납품하는 수주 공시가 2023년서부터 터져요. 이제 LNG 보냉제죠. 그죠?
본격적으로 주가가 올라간 건 2025년 3월부터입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절고 있는 주식들 있죠.
절고 있는 주식들.
예, 화학이다, 철강이다, 아니면 뭐다, 뭐다.
예. 숨만 쉬고 있는 주식들.
예, 그런 주식들이 이상하게 실적이 계속 잘 나오는 주식들이 진짜 있어요.
예.
음,
음.
있고 잘 보시고, 그런데 약간 이 기업들이 AI transformation의 그 흐름에 맞고 있다 그러면 이제 거기서부터 급등하게 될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어떤 공시 뭐 이런 부분들 잘 살펴보시면 남들이 모르는 투자 아이디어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니, 대표님 보시기에 화학은 좀 희망이 있습니까? 그러면?
뭐 그것도 똑같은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겠죠. 그냥 한 번에 죽질 않는다.
어,
예.
음. 아니 근데 우리
아니, 아니.
예.
조윤남 대표 하면은 사실은 그 바퀴벌레 효과 이거로
네.
가만있어. 그러니까 바퀴벌레 효과 저도 그 굉장히 궁금하던데
끝내주게 이렇게
네네.
바퀴벌레 효과가 꼭 부정적 의미는 아닌 것 같던데 보니까.
그런 게 아니에요. 예.
그 제이미 다이먼, JP 모건인가요?
네.
제이미 다이먼도 몇 달 전에 그 AI 거품론 할 때 이제 바퀴벌레 효과 얘기했죠. 근데 그런 어떤 market guru들의 얘기를 이게 쉽사리 흘려서는 안 돼요. 분명히 뭔가 이 오라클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나중에 캐시가 자금 이제 펀딩이 안 돼서 계획적인 그 투자를 못 할 것 같다. 이것이 세 번, 네 번, 다섯 번 해서 결국은 문제가 불거집니다.
음,
음.
우리가 보면 서프라임도 보면은 1차 서프라임이 2007년 1, 2월에 나왔죠. 그 다음에 2차 서프라임이 2007년 한 7월, 8월 정도 나왔죠. 그런 다음에 세 번째가 나올 때 이제 장이 꼭지를 찍고 부러지기 시작한 거예요.
음.
2007년 10월 말일이 전 세계 주가의 고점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제이미 다이먼이 우려한 거는 약재 쪽이고 뭔가 나쁜 뉴스가 나왔을 때 그 뒤에 더 큰 나쁜 뉴스가 있으니까 예의 주시해라. 뭐 지금은 아니더라도 그 얘기.
그거 한 건이 아니다.
네. 근데 저는 그것을 그 월스트리트 idiom을 한국 주식시장의 연속되는 분기 실적 호전.
연관돼서 예.
1분기 실적 호전주가 있어요. 만약에 전년 동기비로 영업이익이 50% 늘었다. 그러면 그 다음 2026년 2분기에는 30% 이상은 늘었겠죠. 왜냐면 작년에 쩔었으니까. 그리고 작년, 아니 기업의 업황이라는 게 한 분기 싹 좋다가 그 다음 분기 안 좋고 이런 건 없거든요. 최소 1, 2년은 가거든요. 그래서 YOY 패턴이 계속 살아있어요. 그래서 바퀴벌레, 예, 좋은 의미입니다. 바퀴벌레 한 마리를 보면 그 뒤에 바퀴벌레 소굴이 있어서 더 많이 볼 가능성이 있다.
음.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월 달에 주도주가 오히려 주가가 더 오를 수 있다.
아, 예.
1분기 실적 호전주가 2분기, 3분기에도 실적 호전주다. 그래서 그 바퀴벌레 효과 이렇게 분기 실적 호전주를 이렇게 하면 또 우리 이제 그 보스이신 그 강관우 대표님께서 거기서 또 영문으로 멋진 제목을 붙여요.
음.
Never Ending Story 딱 그래가지고 <laughs> 이제 그때는 이제 우리 해외 고객, 해외 기관 투자자들이 있었으니까 Never Ending Story를 붙여주셨던 기억이 납니다.
음. 적자 지속하던 IT 기업이 흑자 전환하는 순간 그냥 지나치면 안 된다. 그죠? 어떻게 보면 뭐 당연한 말씀 같긴 한데 지금 좀 그런 흐름을 보이는 기업들이 있습니까?
그런 이제 위험을 감수해야 되죠. 어떻게 보면은 내가 삼성전자는 놓쳤지만 또다시 몇 배짜리 기업을 발굴해야겠다.
음,
그러면 지금 가장 안 좋은 기업들이죠. 뭐 이런 거죠. 뭐 태양광, 풍력, 혹은 배터리. 뭐 배터리 이제 조금씩 돌아서고 있고요.
음,
그 리튬 가격을 한번 보세요. 리튬 가격이 이제 2022년서부터 무너지기 시작했죠. 근데 무슨 L&F 이런 주식들은 재고를 왕창 쌓아놓은 거예요. 이제 당장 이렇게 납품을 해야겠다.
음, 음.
그런데 이게 이제 재고가 왕창 쌓였는데 리튬 가격이 떨어지니까 재고 자산 평가 손실로 이제 뭐 몇천억씩 떨어요.
그렇죠.
예. 아, 약간 삼천포로 가도 되나요?
네.
4000% 가도 됩니다.
어, 잠깐 다녀가시죠.
네.
<laughs>
제 추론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물론 이제 뭐 삼성 SDIO 경쟁도 그렇고, 그 다음에 뭐 테슬라의 납품도 취소되고 여러 가지 이제 뭐 내부적인 이유가 있을 거예요, 업황에 대한. 근데 주가가 하루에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마이너스 30% 하한가를 찍는 거는 누군가 투매가 나왔다는 거거든요.
음,
L&F가 2월 2일 날 장이 끝나고 공시를 해요. 파생상품 평가 손실이 뭐 한 2,700억이다 얼마다. 근데 그 파생상품 평가 손실이 그 전환사채 뭐 이런 거예요.
네.
음,
전환사채 발행했으면 굉장히 싸잖아요. 근데 주가가 많이 올랐잖아요. 그거에 예를 들면 차액을 평가손으로 이제 종이로만 손실로 잡는 거예요. 실제로 캐시가 나가는 게 아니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은 뉴스만 보고 뭐 몇천억 평가 손실이다 그러니까 이걸 던져요.
음,
그런 다음에 바로 그때 하한가를 맞고 좀 이따 하한가가 풀려요. 그래서 저는 그거랑 뭐 여러 가지를 보면서, 그리고 1월 달에 원래 1월 달은 어닝에 대해서 시장이 반응을 잘 안 해요. 왜냐면 연간 실적인데.
음,
근데 올해는 굉장히 1월 달에 실적에 대해서 반응을 강한 거 보고, 야, 정말 주린이 분들이 많이 투자하시는구나. 그래서 조금 더 조언을 좀 정확하게 아니면 좀 이렇게 드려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하튼 그런 식으로 뭐 배터리라든지 뭐 길게 보면 화학이라든지 뭐 이런, 그러니까 구조조정이 끝났다 뭐 이러면 거의 이제 바닥권을 잡는 거예요.
음,
예전에 2008년 금융위기 이후에 그때 사실 기아차, 현대차가 살아날 거라고 생각 못했어요. 특히 기아차는.
예.
그죠? 근데 가장 예를 들면 히트 종목은 기아차였죠. 2009년에. 그죠? 네.
음. 약간 화학 같은 것도 좀 희망을 갖고 볼 필요는 있네요.
너무 길죠?
잠깐만 컷.
예.
이 책 좀 세우고.
네네.
이제 40분 됐으니까
자, 그러면
네.
저기 설날 연휴를 앞두고 개인 뭐 투자자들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 그걸로만 하고 마무리하자고요.
한두 질문만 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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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제가 질문 두 개만 하고 마무리하죠.
오케이. 자,
대표님 책을 몇 문장 읽어주셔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책 질문할 때 그냥 뭐 일부라도 좀 읽어주시면 제가 자막 좀 해드릴게요. 아유,
또
자꾸.
네.
책을 읽어줘.
책을요? <laughs>
책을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를 하나 읽어줘.
뭐 어차피
잠깐만 읽어줘.
네.
5초, 5초, 10초만 읽어줘.
자, 그러면 마무리 질문으로 한 두 개만 더 하겠습니다. 대표님, 매도 리포트도 내세요?
네.
매도 리포트 내기가 좀 어렵잖아요. 이게 불편하고 어려운 일이죠.
네. 한국 시장에 이제 고질적인 문제였었는데, 문제라고 지적을 받아왔었는데, 매도 리포트를 내기가 쉽진 않죠. 그리고 예, 저 리서치 센터 있을 때도요.
그러니까 작년 인터뷰에서 이런 말씀하셨더라고요. 등에 화살 1만 개 꽂힐 각오는 돼 있다.
아, 매도 시그널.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용감하게 매도 리포트도 내겠다 뭐 이런 말씀으로 제가 이해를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장에 이렇게 뭐 미국 장이 한 10년 동안 오르는데 중간에 지금이 꼭지다라고 얘기한 분들은 다 대구로 가셨나요? 여하튼 이 시장에서는 그 올라가는 것을 잘라 먹는 것을 그 용서를 안 하죠.
네,
그래서 매도 신호가 더 없고 매도에 대한 연구가 굉장히 드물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근데 누군가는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자, 그러면 마지막, 진짜 마지막 질문으로 이제 바로 이제 설 연휴 아니겠습니까?
네.
우리 뭐 투자자들한테 뭐 책을 하나 한 구절 읽어 주셔도 좋고 아니면 마지막 파이널 메시지 뭐가 있을까요?
네, 네. 네. 반도체 산업은 거꾸로 해라. <laughs> 그런 거고요.
네.
뭐 최태원 회장이 목발 짚고 뭐 하이닉스가 뭐 대규모 분기 적자를 하고 그것은 사실 얼마 안 돼요.
그렇죠.
예, 예.
네.
그래서 반도체 산업은 가장 호황이라고 얘기를 할 때 물론 임계점을 잡기는 굉장히 어렵지만 그때 조금씩 줄여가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반도체 산업은 거꾸로 해야 되는 거고 개인 투자자들이 지켜야 되는 거는 저는 수익 대 손실 비율을 지켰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뭐 다 알고 계시지만 손절은 좀 빨리, 익절은 늦게, 그래야 예를 들면 수익 대 손실 비율이 되고 찰리 멍거를 포함해서 전 세계 역사적으로 대단한 투자자들 그분들도 10종목 고르면 뭐 4종목 이상 5종목은 빠졌어요.
네. 그렇죠. 네.
예, 근데 그분들이 이제 수십 년 동안 대단한 투자 성과를 올렸던 거는 수익 대 손실 비율을 잘 지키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아이디어 혹은 전략 이거보다는 내가 규율을 얼마나, 루틴을 얼마나 잘 지키냐가 장기적인 투자 성과에 도움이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좋은 얘기네요.
네, 네.
자, 오늘 뉴돈에서는 1월 효과가 끝나고 숨고르기에 들어간 2월 증시 투자 전략에 대해서 얘기 나눠봤습니다. 깊은 인사이트 전해주신 조윤남 대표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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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뉴돈은 오늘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다시 돈 되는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고맙습니다.
아주 좋아요.